네, 안녕하세요. 자랑스러운 우리의 철도단 여러분, 여러분의 친구 이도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해볼 게 뭐냐면요, 바로 중부내륙선 고속철도를 첫차 맞이하고 저녁 승하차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내일 십이월 삼십일일 경기도 이천시의 부발역에서 충청북도 충주시의 충주역에 있는 중부내륙선 고속철도가 마침내 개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또 지난 여름에 칠 호선 성남연장 이후로 새로운 철도 노선이 생기는데 제가 안 갈 수가 없겠죠. 지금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 이루.
네 여러분, 저 지금 방금 잠에서 깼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오전 다섯 시 삼 분이고요. 암사역에서 팔 호선을 타기 위해서 저희 집 앞에 있는 부소정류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전부터 계속 오늘 날씨가 아주 춥다고 그랬고, 지금도 이제 보시면은 영하 칠 도라고 나오는데 이게 춥지가 않고 오히려 따뜻한 것 같아요. 이게 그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제가 옷을 두껍게 입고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암튼 그렇게 춥진 않아요. 근데 뭐 이 정도 날씨면은 영상 찍는데 크게 방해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삼천삼백십팔 번 삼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네 여러분, 이제 암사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내려가가지고 타기 전에 잠깐만 이거 건전지 좀 갈고 갈게요. 지금 십사 퍼센트밖에 안 남아가지고 가다가 꺼지게 생겼어. 네, 건전지 갈았습니다. 지금 현재 잔량 구십사 퍼센트고요. 근데 이게 카메라에 건전지만 없는 게 아니고 가편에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있는 게 도대체 뭐야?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오천 원 넣겠습니다.
충전하실 금액을 투입하시면 충전이 진행됩니다.
어이구, 이번에 한 번에 들어갔다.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교통카드와 거스름돈을 가져가세요.
어 그래, 충전하느라 수고했다. 정말 고마워. 자, 아직도 이제 십이 분이 남았다고 하니까 내려가서 좀 쉬고 있겠습니다. 들어가자.
환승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한 대 들어와 있는데 뭐 옆면 파선 이 차분이고 십구 편성이에요. 이제 이거 타고 북정까지 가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북정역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분당선으로 갈아타고 있는데 지금 이쪽 세계는 아직도 남일해역이 개통을 안 했어요. 저쪽은 개통했는데 여기는 개통 안 했어. 저기만 십이월이고 여기는 아직 시월밖에 안 됐어요. 라는 건 개소리고 지금 교통공사 이 새끼들 일하는 게 도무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것도 아직 안 바꿨고 대차는 게 무엇이요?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이제 수인분당선 타러 왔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 안내판을 보시면은 다음이 인천행인데 인천이든 죽전이든 고색이든 이번엔 상관없어요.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이 이매역인데 이매역은 이제 셋 다 가기 때문에 상관없죠. 자 여러분, 또 뱀눈이가 들어왔습니다. 이상하게 수인분당선을 제가 탈 때마다 항상 뱀눈이밖에 못 탔던 것 같아요. 딴 것들도 좀 타보고 싶은데 뭐 납작이라든가 동그리라든가 뭐 어쨌거나 이제 이거 타고 이매까지 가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제 이매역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갈 곳이 아주 많이 남았어요. 중부내륙선을 타려면은 저기 이천에 있는 부발역까지 가야 되거든요. 이게 중부내륙선이 아주 골 때리는 게 고속열차 주제에 Seoul에 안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Seoul에서 중부내륙선 고속열차 타기 위해서는 최소 한 번은 환승을 해야 됩니다. 그게 아주 불편해요. 뭐 이제 앞으로 칠 년쯤 지나면은 수서 광주선 생기고 나서 수서역으로 들어온다고 하긴 하는데 뭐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을지 의문이고요. 아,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직도 안 고쳤네 이거. 도대체가 철도공사든 교통공사든 일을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네, 여러분 이제 여주행이 들어왔고요. 이제 이거를 타고 부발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드디어 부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고속열차 시간이 될 때까지 대기를 하면 되는데, 지금 이제 하늘을 보면 슬슬 해 뜨려고 하죠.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쯤 됐으니까 아마 여덟 시쯤 되면은 해가 완전히 떠 올라가지고 여기 다 밝아질 겁니다. 그때 되면은 사진도 잘 찍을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지금 저기 여러분, 저기 달 뜬 거 보이세요? 저 달이 이제 금음달이었나? 에, 과학 시간에 배웠는데 까먹었어요. 어, 여, 여기는 이제 또 이런 게 있네요. 요, 여기 이제 그 경춘선 쪽에 청춘선언역 가면은 보이는 건데 이젠 부발역에도 생겼네요. 뭐 바로 갈아탈 수가 있나 봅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 너무 추우니까 내려가도록 할게요. 어차피 지금 차 들어올 때까지 한참 남았으니까 표도 사고 해야죠. 지금 이거 충전도 하고. 네, 여러분 지금 여기가 대합실인데 제가 이제 사실 여기 부발역을 처음 오는 게 아니에요. 그 한 이 년 전이었나 삼 년 전이었나 제가 이제 경강선 전철 저녁 승하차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살짝 한번 부발역을 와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땐 그냥 평범한 역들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고속철도가 생겨가지고 이제 승차권을 살 수 있는 창구가 생겼습니다. 작지만 이제 의미가 있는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좀 이따가 이제 저 기계에서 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저는 잠시만 이제 승강장에 올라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충주에서 이쪽으로 올라오는 게 곧 있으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슬슬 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찍을 준비해 볼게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계속해서 판교, 판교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승하차 단말기에서 승차 처리를 하신 후 맞은편 창구 이 번 승강장에서 열차를 기다려 주시기 바라며, 여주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승, 어, 승강장을 건너 삼 번 승강장으로 이동하여 승차 및 승, 승하차 단말기를 승차 처리한 후 열차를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저는 표를 사러 다시 승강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제 그 자동 발매기에서 표를 샀는데 왜 이렇게 나왔대? 아, 세상에 이렇게 표가 나올 수가 있나. <laughs> 뭐 어쨌든 간에 특실로 샀고요. 요금은 이제 팔천 원입니다. 이제 일반실로 끊으면 오천 원이고요. 어, 벌써 해 다 떴네. 네, 뭐 그러면 이제 안에 들어가가지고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오 호차고요. 오 호차고 지금 제가 일 호차니까, 여기가 일 호차니까 타겠습니다. 우등실 열어 팔, 칠, 육. 지금 육 아가 여기 있는데 창측이죠? 그러니까 제 자리는 여기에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저번 영상에서부터 요 이음 타고 싶다 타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타게 됐습니다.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음을 탔고 또 이제 편하게 가려고 그 우등실로 끊었으니까 잠깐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누리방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이 있고요. 여기 차내 영상, 이건 뭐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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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볼 필요 없고, 자, 그 다음에 유튜브 유튜브도 볼 수가 있네? 어디 한번 보자. 자, 검색. 자, 유튜브가 되나 한번 봅시다. 오, 오, 나온다 나온다. 어. 뭐지? 방금 며칠 움직였는데? 뭐 어쨌든지 영상을 좀 틀어보겠습니다. 화질이 안 좋긴 한데 잘 나오긴 나오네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요 이음이 생긴 지 일 년이 다 돼갔는데 저는 이제 소음밖에 못 듣고 계속 이제 못 탔거든요. 근데 이렇게 타게 돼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바로 충주에 도착했습니다. 뭐 아직은 중부내륙선이 일 차 구간밖에 개통을 안 해가지고 구간이 많이 짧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이제 이음도 타봤고 아주 만족스러운. 네, 그러면 이제 충주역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과선교를 건너가지고 건너편으로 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본역사하고 타러 가는 곳하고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역하고 바로 이어지지 않는 거를 보니까. 네, 뭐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네요. 어, 편의점 있다. 나 잠깐 그것 좀 사야지. 충전기.
작은 내버릴까요?
어, 여기 충주역엔 또 이런 게 있네요. 뭐 읽을 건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런 거 있으니까 좋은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제 요것도 샀으니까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 충전을 하면서 돌아갈 열차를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잠깐만, 기다리는 게 아니고 표 먼저 사야지.
예, 예, 장호원 가는 거 있습니까?
감곡장호원이요?
네.
열한 시 이 분이요.
이거 멤- 멤버십 되나요? 네.
예, 되세요.
네.
아, 지금 적립은 안 되세요, 마일리지는.
아, 그래요?
지금 할인되는 거라서.
아. 네, 여러분 다시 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열 시 오십 분이고 이제 제가 탈 열차가 십이 분 뒤면 출발을 하기 때문에 승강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승강장이 네 개가 있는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기존 충북선이고 오 번하고 육 번이 이번에 새로 지어진 중부내륙선 그거인 것 같아요. 자, 오 번, 육 번 부발 방면 여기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내릴 때는 너무 급하게 내려가지고 못 봤는데 지금 이제 보니까 여기 안전문이 있네요. 신기한 게 아주 많네요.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열차를 타고 감곡장호원역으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이제 충주에서 열차를 타고 두 번째 목적지 감곡장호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감곡 장, 감, 아니, 감곡장호원 역 이름이 좀 어렵죠? 감곡장호원. 이게 역 이름이 딱 봐도 지명 두 개 억지로 합쳐놓은 느낌인데, 이 역이 이제 경기도하고 충청북도에 걸쳐있는 역이다 보니까 역 이름을 뭘로 할지를 가지고 싸움을 되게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천안아산역이나 뭐 매탄권선역 그런 사례처럼 여기도 그런 비슷한 게 있었다고 해요. 아 근데 그래도 정도가 있지. 무슨 두 개 합쳐놨다고 역명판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놔? 아니 상식적으로 그 역명판에 역 이름 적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적어놓으면 무슨 역인지 어떻게 알아봐? 아니 도대체가 저게 생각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뭐 저건 신경 쓰지 말고 이제 대합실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네, 출구도 이제 딱 두 개 있네요. 감곡 방면하고 장호원 방면하고 딱 두 개. 아주 단순한 역이에요. 여기는 이제 또 고객 대기실이고, 여기 표 사는 곳이고, 수유방 있고, 저쪽에 화장실. 의외로 이제 무인역인 줄 알았는데 역무원이 있어요. 대기실은 좀 들어가 볼게요. 어떤지. 대기실은 뭐 별거 없습니다. 그래도 저기 그 따뜻한 바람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감곡 방면 출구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준수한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뭐 택시 서는 곳이겠죠? 뭐 생긴 걸로 봐서는 부스 정류장 같긴 한데 그 노선 안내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택시겠죠? 역명판은 여기 있고 장호원 방면 출구가 여기에 있네요. 네, 지도에 따르면은 요 길을 건너면은 충청북도에서 경기도로 넘어가는 건데, 아 여기도 아 대체 뭔 생각으로 이런 건지 모르겠다니까. 지금 저기 위에 잘 보시면은 저기도 지금 저렇게 되어 있고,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런 걸 굳이 안내를 할 필요가 있나? 그냥 돈 갖고 장난치는 것 같은데 <laughs> 저거는 진짜 솔직히 고쳐줬으면 좋겠어. 말이 안 나온다. 황당해가지고. 뭐 그래도 일단 여기 왔으니까 사진을 찍어야겠죠? 가방을 한번 풀어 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짐이 왜 이렇게 많냐. 자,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가 여기 있다. 그리고 이제 건전지 건전지는 이제 다 떨어진 거 빼가지고 집어넣고, 가방 닫아. 이것도 집어넣고 닫아. 자, 그럼 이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어이구, 좋습니다. 잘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교통합성 같은 거 만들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밖에서 볼 짝은 다 본 것 같으니까 다시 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충청도 쪽에 있는 출구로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경기도 쪽에 있는 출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육교 보니까 여기다가 삼각대 세워두고 이제 여기서 찍으면은 열차 사진 잘 나올 것 같아요. 어, 춥다. 빨리 들어가야지. 빨리 들어가서 표 사둬야지. 자, 제가 다음에 갈 역이 앙성온천이니까 이걸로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열한 시 사십오 분인데 이거 가는 차가 열두 시 오십오 분이에요. 지금 정확히 한 시간 십 분 남았죠? 이거를 이제 이 시간에 어떻게 버텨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표를 샀습니다. 일단 칠백삼십삼 번이고 열두 시 오십오 분에 이 역에 들어와서 이 앙성온천에 십삼 시 이 분에 도착하는 차네요. 네, 그리고 원래는 제가 일반실 살라 그랬는데 충주에서 여기로 타고 올 때 보니까 일반실이 의외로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은 우등실로 표를 샀습니다. 뭐 일반은 오천 원이고 우등은 팔천 원이어가지고 삼천 원이 좀 비싸긴 한데 뭐 어차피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때 사둬야죠. 지금 이게 팔천 원이 이렇게 보니까 비싸 보이지? 원래 일반실 기본 요금보다 사백 원 싼 거예요. 특실이 일반실보다 싸. 뭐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지만 암튼 일반실 값에 특실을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중부내륙선 고속철도는 전체 운행 구간이 모두 기본요금 거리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어딜 가든지 일반실 오천 원, 우등실 팔천 원 고정이에요. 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오 분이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앙성온천 가는 열차가 들어옵니다. 네, 이게 시간표를 조금 봤는데 아무래도 이게 열차를 딱 한 대 가지고 계속 뺑뺑이 돌리는 그런 형식인 것 같더라고요. 뭐 나중에 사람들 많이 타고 그러면은 편성 많이 늘어나겠죠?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먼저 올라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온다. 드디어 온다. 우리 이음아, 이제 제발 좀 여기서 나가고 싶다. 빨리 들어와라. 자, 저는 이제 표를 우등석으로 샀으니까 일 호차, 여기 일 호차에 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열차 도착하고 있는 역은 앙성온천역입니다. 우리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충주역과 감곡장호원역에 이어서 세 번째 목적지, 여기 안성, 아니 그 야, 양성, 아니 야, 양, 암, 아니, 아니 신갈 앙성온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감곡장호원역은 경기도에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또 충청도고요. 경기도하고 충청도를 하루에 몇 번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횟수도 까먹었습니다. 요건 뭐 그냥 아까 감곡장호원역하고 크게 다를 건 없고요. 그러니까 바로 대합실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긴 또 느낌이 뭔가 다르네요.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유인역이고, 역은 작은데 있을 건 있을 대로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대기실도 그렇게 좁지 않고 또 또 타고요. 예, 여기 안쪽은 공기도 맨드롱 해가지고 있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시간 때우다가 저거 보고 시간 맞춰가지고 들어가면 되겠죠? 네, 그럼 이제 잠깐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생겼나 좀 보자. 역은 그냥 뭐 평범합니다. 그렇게 눈에 띄는 것도 없고, 어떻게 좀 표현을 해보자면은 전국에 아주 흔하게 널린 기차역들 중에 하나? 그렇게밖에 표현을 못하겠어요. 지금 여기 앙성온천역이 그렇게 눈에 띄는 게 없어가지고, 아니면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못 찾고 있는 거거나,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볼 때는 그냥 일반적이에요. 그저 그런 무난하고 일반적인 그런 역이에요. 아 근데 지금 여기 역에 너무 사람이 없는데? 지금 여기에 사람이 지금 저 한 명밖에 없어요. 아 아무리 주변이 허허 벌판이라지만 아씨 알게 뭐야. 네, 그럼 이제 여기서도 딱히 할 건 없으니까 이제 다음 목적지에 가는 표를 사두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가남 가는 표 있습니까? 가남이요? 네. 네, 뭐 다행히도 여기선 지금 대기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십삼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 어 잠깐만, 왜 이거 충주로 되어 있냐? 여, 여, 여기 앙성온천인데? 어, 어떻게 된 것이요? 네, 여러분 다시 승강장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시간 십삼 시 오십이 분이고요. 열차가 들어올 때까지 십 분 남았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들어오는 열차 찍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호차, 사 호차, 사 호차, 사 호차 어딨나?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열차에 탔습니다. 저는 이제 요거 충전 좀 하겠습니다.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중부내륙선 저녁 승하차의 마지막 역인 가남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가남역도 그렇게 딱히 다른 역에 비해서 두드러지는 점은 없는 것 같고요. 뭐 중부내륙선 역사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섬식 승강장, 그리고 고객 대기실 하나, 그리고 이제 대합실로 내려가는 계단 두 개, 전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승강장 쪽은 다 똑같아가지고 볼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 바로 대합실 쪽으로 내려갈게요. 어, 여기는 역을 벽돌로 지어놨네요. 아주 좋게 붉은색. 아 근데 뭐 크게 달라봤자 역 건물 생긴 거 빼고는 그렇게 뽑을 만한 게 없어요. 근데 뭐 지금까지 충주역 빼고 다 그렇긴 했지만은 중부내륙선은 진짜 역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안쪽은 볼 게 없어요. 바깥쪽이 좀 볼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이 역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다른 역들보다는 특색이 있는 편이고요. 뭐 하얀색에다 바닐라색 뭐 그런 거밖에 안 썼는데 여기는 이제 붉은색도 있잖아요. 이렇게 좀 다른 역들과 구별이 되는 특별한 게 있어야지 내가 대사를 칠 수가 있지. 다 똑같으면은 아주 곤란하죠. 확실히 요소 보니까 느낌 있네요. 아씨 태양, 이 망할 놈의 태양 저것만 아니었어도. 씨. 아 어쩔 수 없다. 좀 가까이서 찍어야겠다.
저놈의 태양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뒤편에 이제 승강장하고 선로가 보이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사진 찍으면은 열차가 아주 잘 찍힐 것 같은 그런 곳이에요. 뭐 제가 지금 사다리나 삼각대 같이 촬영 장비를 높은 곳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못하지만 나중에 돈 모아서 장비 사면은 그렇게 해야겠죠. 여기 주차장 조그만하게 있고 저기 간판 있고, 뭐 가남역도 이 정도가 끝이네요. 제가 이제 여기서 소개를 드릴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드린 것 같습니다.